또모 재밌어? 응? <laughs> 한창 그렇게 놀 나이지. 한창 그렇게 놀 나이에요. 응. 그지 반디? 그지 바로. 그지 하니? 또모 오늘 지나면 다 낫겠다. 그지? 올해도 간다. <laughs> 에이구 잘 논다. 에이구 잘 논다. 응. 바짜 어디 갔어? 바짜. 바짜. 바짜 바짜. <laughs> 약 먹느라고 고생했어, 또모. 아주 고생 많았어요, 또모. 약 먹기 힘들었어요. 바짜 뭐해? 일로 와. 바짜 일로 와. 보라하고 어딨어? 또모 다 놀았어? <laughs> 보라. 늘씬한 보라. 긴꼴 보라. 긴꼬리 보라.